보니까 횃불이 탁 나오잖아요. 횃불. 자, 이걸 뭘 했을까요? 저는 압니다. 이 횃불을 뭘 했을까요? 저는 압니다. 수많은 장막들, 수많은 낙타를 불로 붙여버립니다. 이해됩니까? 이 상황이 무시무시한 장면이 벌어집니다. 장막에 불을 붙이고 해변의 모래 같은 약대들, 낙타들 꼬리에 불을 붙이면 끝나는 상황이 돼요. 놀래가지고 수백 킬로 되는 이 낙타들이 와! 가지고 막 짓밟기 시작해요. 그렇겠죠. 무시무시한 장면. 눈뜨가 일어났던 미디안 아말렉 동방 사람들은 눈이 확 탁 돌아가요. 사람이 한번 탁 돌아가면 끝나버립니다. 이해돼요? 한번요 딱 쉬면요 아무 끝이 없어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어요. 옆에 있는 사람이 무조건 적으로 오인해요. 자기, 자기 본능이 있어요. 자기를 보호하는 본능. 이것 때는 무조건 죽이게 돼 있어요. 옆에 있는 사람. 거기서 자중지란이 일어납니다. 이거 유명한 사건입니다. 자중지란. 여러분, 세계 전쟁사에요. 자중지란은 굉장히 드문 사건입니다. 실제로는. 수백 년에 한 번씩 나타나, 삼국지에 한 번 나타나고요. 실제로 자중지란은 거의 없습니다. 왜? 적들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해돼요? 무슨 상황인가? 말은 자중지란인데 실제로 일어나는 현상은 거의 없어요. 여기서 일어납니다. 이 상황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서로 찌르고 죽이고 죽이고 죽이고. 그리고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어떻게 했어요? 쏙 숨어버렸어요. 쏙 숨어버려요. 더 이상 나올 이유가 없어요. 자기끼리 전부 다 죽이는데 나중에 계산해 보니까 거기서 죽었던 사람이 십이만 명이 현장에 즉사합니다. 십이만 명. 이 삼백 명이 할 수 있겠어요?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. 이해가 되세요? 이 상황이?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. 우리는요, 성경을 볼 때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 해서 그건 아니다, 아니면 소설이다, 아니면 그냥, 그냥 믿지 뭐, 이것이 아니에요. 내가 계산하지 못하고 내가 믿지 못한다 그것이 그걸 그냥 넘기는 게 아니에요. 성경은요, 백 퍼센트 완벽합니다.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. 이해돼요? 저는 그 사명으로 지금도 살고 있어요. 저는 그 사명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도 이것도 잘못됨이 없는 것을 세상에 밝히는 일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놈들 도망가기 시작하는데 그 다음도 중요합니다. 막 도망가요. 이제 날이 밝잖아요. 대낮이 됐어요. 끝까지 도망가요. 도망간 병력이 약 만 오천 명 돼요. 지금부터 다시 더 중요합니다. 이 만 오천 명을요, 말도 안 돼. 밤이라면 그렇다 치더라도 숨어 있으니까 낮에 뻔히 보이는데 만 오천 명 도망가는 거를 삼백 명이 쫓아가요. 이게 칼 들고. 이게 말이 돼요? 밤이라면은 안 돼.
밤이라면 이해가 돼, 그죠? 뻔히 낮인데도 불구하고 만 오천 명이 도망가는 거를 삼백 명이 쫓아가는 거예요. 따라가는 거예요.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요. 왜 이것이 가능했느냐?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. 가라! 너와 함께하리라! 칼 들고 쫓아가는 거예요. 마지막 숙곳 넘어 저 끝까지 욕보아 쪽 가서 그것도 마치 기습 공격으로 돌아가서 쳐가지고 다 끝내버립니다. 놀라운 것은요, 그 과정에서 삼백 명이 한 명도 죽지 않았다는 사실. 박수 한번 칩시다. <laughs> 하나님께.